동아일보의 오늘자 윤석열에게 부탁하는 멘트인데 해당 건이 화제입니다. 주요 부분 보고드리며 김용 전 부원장에 대한 건 같이 보고드립니다. 먼저 오늘 동아일보는 해당 사설을 통해 윤 대통령은 보수진영 내에서 그나마 최대한 우호적으로 봐주는 사람들의 인식 속에서도 동정심이 가는 악당 정도의 위치에 있다고 판단하는 게 올바른 자기 위치 파악이다. 당장은 반 이재명 깃발에 결집했지만 결국 윤석열을 놓고 분열될 가능성이 크다. 윤 대통령은 집권 2년 반 동안 부인만을 감싸며 왕이라도 된 듯 격노하고 고집을 부려 찍어준 사람들을 부끄럽게 했다. 황당한 계엄령으로 더 부끄럽게 만들었다. 속죄할 길을 고민해야 마땅하다. 그는 지난달 체포되기 직전 임기 2년 반 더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고 했다. 빈말이 아니었다면 하루빨리 국힘당을 자유롭게 해주고 보수의 짐, 즉 스스로를 치워줘야 한다. 네, 살자 하라는 겁니까? 이렇게 슬슬 윤두창은 버림받는 것을 느낄 텐데 문제는 법원입니다. 제가 법원을 1도 믿지 않는데 또 그런 사태가 일어났습니다. 언론이 보도 안 하는 충격 진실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구글 타임라인. 기계는, 사람은 거짓말하지만 기계는 거짓말하지 않는다. 구글 타임라인 분석하면 김용은 유동규가 돈 줬다가 하는 그 시간 그 장소에 거기 없었다. 그러면 누가 가서 받은 거야? 유동규는 누구한테 돈을 준 거야? 그런데 검찰은 그 무시하고 있는 거잖아요.
유동규 그냥 그 내연녀한테 포르쉐 뭐 이런 것도 뭐 해주고 뭐 흥청망청 사는 거 아닙니까?
집도 사주고 뭐 차도 사주고.
그걸 왜 김용 부원장한테 뒤집어 씌워요? 정말 억울한 케이스입니다.
자, 그러니까 이재명 재판 또 김용 재판 정진상 재판 다 똑같은데 증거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. 오직 있는 거는 유동규의 증언뿐이에요. 내가 돈 줬다. 이 증언밖에 없어요. 그런데 그 맨날 바뀌는 그 증언 때문에 유동규는 대한민국 검찰로부터 뭘 얻었나? 자, 일단 정치자금법 1심 무죄 나왔습니다. 지가 돈 줬다고 막 떠들고 다니는데 1심 무죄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2014년에 뇌물 받은 거 불기소 처리했습니다. 불기소 처리하면 어떻게 됩니까? 재판 받지도 않아요. 검찰이 그냥 빼준 겁니다. 그 다음에 2021년 유원홀딩스 11억 8천만 원 뇌물 불기소했습니다. 대장동 사건 화천대유의 실질적인 회장이란 위치에서 형사적 책임 경감시켜줍니다. 이렇게 유동규는 자신의 대가로 엄청 검찰로부터 받았습니다.
무죄 불기소 두 번 경감. 네.
그리고 검찰이 왜 이렇게 했겠습니까? 윤석열 검찰이 왜 이렇게 했겠어요? 이재명 잡으려고.
네.
이재명 잡으려면 오른팔 왼팔이었던 정진상 김용을 잡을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다 유동규 증언만으로 다 구속시키고 유동규 증언만으로 다 재판 올리고 유동규 증언만으로 뭔가를 짜낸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유동규가 고마우니까 얘가 마음 바꾸면 안 되니까 유동규한테 넌 이거 빼주고 저거도 빼주고 요거도 빼주고 다 빼준 겁니다.
재판정에서 증인석에 서 있는 유동규를 보면은 딱 이렇게 검사 얼굴을 정말 뚜렷이 이렇게 보고 있답니다. 그리고 이제 무슨 증언을 그냥 그 선배님들이 이 재판 과정에서 가장 힘드는 게 유동규가 그냥 검사 얼굴만 이렇게 보고 있는 게 너무 창피하답니다.
그래서 우리 재판부도 제발 좀 현명한, 아니 증거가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증언만으로 하냐. 그렇게 따지면 그 누구도 잡아놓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네, 공감합니다. 이낙연의 대장동 공작이 대선에서 큰 영향을 준 건 유동규 때문이었습니다. 유동규만 아니었으면 지난 대선 이재명 대표께서 무조건 이기던 판이었습니다. 반드시 정권 교체 뒤 비참한 인생을 살도록 참교육을 해야 합니다. 저는 이재명 대표께서 집권을 위해 우클릭하고 친기업적인 정책을 발표하는 거 다 좋습니다. 그런데 딱 하나만 부탁드립니다. 일단 한번 제대로 작사를 내고 국정 운영을 해주시길 간절하게 부탁드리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